요렇게. 어?
진정한 아름다움이 뭔지
오!
시작해볼까? 사람들이 그게 바로 혁신이라는 거야.
우리 너무 골고루 치는데?
녹소스인들은 학살을 재미로 여기지.
오케이. 여기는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죽거든요. 제발요. 아우 씨벌 그냥. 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모든 건 정답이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 새끼는 뭐야? 요렇게. 어?
진정한 아름다움이 뭔지
오!
예술은 위로적인
죽진 않거든요.
이제 퇴장시켜야지.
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주 간단해. 내가 수고 조금 춤을 추지.
맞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아, 일로 와 그냥.
더블 킬.
녀석이군.
도저히 막을 수
오케이, 파이크 노전멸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따, 따, 따.
학살 중입니다.
총은 역설적이지.
따.
전설적.
평안의 정도는 이제 방아쇠를 당기는 속삭임.
땄잖아, 그지? 그래요.
상대 바론 주고 우리 욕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. 따.
내 인형들이지. 내가 이 끈을 당기면 저들이 춤을 추는 거야.
나 막 못 들어가, 형들. 상대 그 치라고.
내 아들이다. 이 작품 역시
오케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이고 새끼. 귀엽다 귀여워 그냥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?
노래하라. 그리고 죽음을 맞이해라.
I'm fucking fast. I'm fucking fast.
준비자.
아군이
사라바다.
당신이 적 남
나 살인 머신이야.
진정한 아름다움이 뭔지 배우게 될 거다.
잘 가라. 뻥이야. 클래시 썼네.
모든 가면 뒤엔 또 다른 가면이 있다.
더 이상 살 게 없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
깨끔.
영감을 불어넣지.
당신은 전설적
깨끔.
마무리.
뒤도 돌아보지도 않고 지만 치고 나가. 이게 진짜 테토남이거든요. 에이 씨별놈들 그냥. 어? 사랑한다. 어?